안녕하세요, 원짱입니다. 아, 오늘은 어, 오만의 탑 자동사냥 테스트 해볼 텐데요. 어, 일단은 어, 오만의 탑이 월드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부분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어, 몬스터가 세지고 더 경험치를 더 많이 주고요. 그리고 보상이 강화되었습니다. 원래 축복부여 주문서가 어, 칠, 팔, 구 층 이상 이렇게 줬는데 이제 전층 다 축복부여 주문서가 이제 드랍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좋아졌고요. 그리고 오만의 탑 또 컬렉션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어, 새롭게 바뀌어진 오만의 탑에서 또 그리고 이제 제가 신성검사에서 하이엘프로 또 클래스 체인지 했기 때문에 어, 요정 기준으로 해서 또 오만의 탑 자동사냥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 삼 층부터 시작하고요. 삼 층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도록 해볼게요. 일단 삼 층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에는 이렇게 오만의 탑 주문서를 쓰면은 바로 그 층으로 날아갔는데, 어, 이제 변경돼 가지고 던전에 들어가서 월드 던전에 오만의 탑 입구로 가야 돼요. 왜냐면 월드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월드 인원들이 한 곳에 모여서 거기서 또 주문서를 써서 가는 형식으로 변경됐습니다. 자, 월드에서, 어, 각 서버마다, 어, 다 모여서 이곳에서 이제, 어, 입구로 들어가면은 이제 일 층부터 시작하고 이제 주문서를 쓰게 되면은 각 층별로 이제 올라가게 돼 있고요. 저는 일단 오늘 삼 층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몹이 많이 세졌다고 했는데, 어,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제 스펙은, 어, 삼 단 구화칼에 마이너스 백칠십일 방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조금, 어, 낮은 스펙이긴 하지만은, 어, 그래도, 어, 삼 층부터 이제 일 층부터 전층까지 축복 부윤 주문서가 다 나오기 때문에 또 혹시 또 테스트 하다 보면은, 어, 주문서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또 기대를 가지고, 어, 전층 다 테스트를 하는데, 일단은 일 층, 이 층은 인원이 너무 많고 그리고 너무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일단 저는 삼 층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 용옥 기준이고요. 일단, 어, 조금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일단 진주는 사용하도록 할게요. 진주만 사용한 상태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됐고요. 지금, 어, 정각 아홉 시인데, 어, 열 시까지 사냥해서, 어, 획득 아테나 경험치 아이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한 시간 지났고요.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획득 아테나는 일단 없고요. 자, 획득 경험치는 영 점 일오육육, 용옥 기준으로 영 점 일오육육 퍼센트. 지금, 어, 경험치가 용옥 기준인데도 상당히 괜찮아요. 어, 앞에, 어, 신성검사로 화염던전 이 층 갔을 때, 어, 용옥 기준으로 팔십사 레벨에 영 점 일 퍼센트 조금 못했거든요. 영 점 구육 퍼센트 한 그 정도 했는데, 지금 화염던전 이 층이 몹이 계속 나오는데도 비롯하고 영 점 일 퍼센트도 못했는데, 지금 오만 삼 층이 지금 용옥 기준으로 영 점 일오 퍼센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경험치가 거의 두 배는 안 되지만은 경험치가 엄청나게 많이 는 걸 알 수 있어요. 오만이. 그래서 경험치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자, 획득 아이템은 뭐 이것저것 잡템 많이 먹었는데, 일단 축복의 가루 여덟 개, 체력회복제 사백육십육. 일단, 어, 몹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어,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지금 오히려 물약이 지금 제가 구백 몇 개로 왔는데 지금 천백삼십육 개로 늘어났어요. 물약을 거의 소모 안 했고, 그리고 마법 인형 소환 주문서 네 개, 악마의 피 세 개, 할파스 아홉 개, 변줌 세 개, 주홍이 스물일곱 개, 그리고 지금, 어, 컬렉션으로 새롭게 나온 에보르타인의 인장, 이게 이제 오천 개 먹으면 컬렉션 주거든요. 이거 여섯 개, 그리고 만화의 복물약 두 개, 용기의 물약 두 개, 그리고 지금 이벤트 중인, 어, 케이크, 초콜릿 상자 두 개, 그리고 엘브나포 한 개. 지금 이렇게 아이템 먹었고요. 이것저것 잡템을 좀 많이 먹었는데 일단 확실히 아이템도, 어, 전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 한 시간 사냥에서 지금 좋은 템은 안 먹었지만은 그래도 아이템 확률이, 어, 자지구리한 이런 아이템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일단 확실히 경험치 면에서는 이전보다 월등하게 높아진 것 같아요.
자, 이게 이제 월드로 바뀌다 보니까 사람도 많아지고 이제 몹들도 이제 어느 정도 한정이 되어 있을 텐데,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어, 상당히 경험치, 많은 경험치를 얻거든요. 지금 뭐 파이어 에그 한 마리를 보시면은 대략 십삼만 정도, 파이어 에그가 십삼만 정도 주거든요. 지금 용업 기준인데. 그리고 이게 공포의 nightmare를 보시면은 이게 또 십삼만, 십사만, 보통 한 십사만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사 레벨 기준에 십사만 정도. 이 정도면 상당히 경험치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사냥하시면은 또 앞에 뭐 나왔던 뭐 아이템들, 그리고 파템이라든지 이런 것도 확률이 더 높아졌다고 하니까, 어, 오만 굳이 뭐 고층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좀 스펙이 낮다 싶으면은 뭐 일 층부터 해서 차근차근 올라가서 자기가, 어, 자동 사냥 되는 기준에 맞춰서 사냥하시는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럼 오늘은, 어, 오만 삼 층 알아봤고요. 또 다음번에, 어, 오만 사 층 또 자, 자동 사냥 도전해서 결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치고요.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